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ttawa 데이빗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적확성 Relevant English 가지고 여러분 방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어떤 store, 가게, 그러니까 뭐 큰 가게든 작은 가게든 가게 갔을 때 만날 수 있는 상황, 또 실제로 제가 만난 상황입니다. 거기서 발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 우리말하고 비슷한 부분, 또 다른 부분, 적합한 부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큰 마트, 여기는 한국에서는 대형마트라고 부르는, 여기는 월마트, 한국의 이마트 같은 그런 큰 가게들을 big box store라고 부르죠. Big box store에 갔을 때 상황을 제가 예전에 경험했던 실화를 바탕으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첫째, 우리가 거기 가서 내가 찾는 물건이 있어요. 그러면 종업원을 만나야 되는 거죠. 종업원을 만난다. 그럼 종업원이 이렇게 얘기하겠죠. What can I help you? May I help you? 이렇게 다가오겠죠. 근데 이제 제가 침대 프레임을 사러 월마트에 갔어요. 근데 이제 여기도 아이케아가 있어서 그런 가구 전문점에서나 이게 팔지 않을까 싶은데 가까운 데는 이제 월마트밖에 없어서 가본 거죠. 그래서 여기 혹시 침대 프레임 파세요? 침대 프레임 취급하세요? 이렇게 이제 물어봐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Do you have bed frame? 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죠. Do you have bed frame? 이라 해서 그 사람이 못 알아듣진 않지만 이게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방식으로 치면 나는 어제 산에 가서 나무를 땅에 묻었다 하고 비슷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물건 취급하십니까? 라고 할 때는 carry라는 단어를 씁니다. Do you carry bed frame? 이렇게 제가 이제 물어본 거죠. 그러면 여기 혹시 침대 프레임 파세요? 우리말로 지금 파세요? 취급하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종업원이 아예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가구점에 있는 나무로 된 건 없고 철제 프레임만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렇게 얘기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Steel frame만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원래 생각했던 거는 보통의 그 나무 프레임이었는데 철제 프레임, 아유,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그거라도 쓸까? 이렇게 제가 생각했다 쳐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 그러면 딴 데 가기 싫으니까 꿩 대신 닭이니까 그거 그냥 주세요 라고 할 수 있겠죠. 꿩 대신 닭, 이 속담이 뭘까 제가 여기서 참 궁금했었는데 우리 속담이란 게 그렇지 않습니까? 직역해서 뜻이 통하는, 뭐 시간은 돈이다, time is money, time is gold 이런 거는 아주 쉬운 속담인데 꿩 대신 닭이 뭘까? 그걸 여기서 제가 발견한 게 better than nothing입니다. Better than nothing. TT가 모음 사이에 오면 T, 우리말로 치면 티읕으로 발음 나는 것보다는 디귿이나 리을 흐르는 발음으로 잘 나거든요. 그래서 better than nothing이 아니고 여기서 제가 들은 발음은 better than nothing. 직역하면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낫다. 그런데 이 의미로 봐서는 우리 한국 속담에 꿩 대신 닭, 이게 better than nothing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종업원한테 "It's better than nothing. So could you tell me what the price is?" 이렇게 이제 물어봐. 가격이 대충 얼마냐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대충에 해당되는 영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Roughly가 있고 loosely가 있습니다. Roughly와 loosely는 어떻게 다르냐? 이런 그 숫자가 나오는 가격이나 거리나 무게나 이런 걸 물어봤을 때는, 그걸 얘기할 때는 roughly를 씁니다. Roughly. 그래서 대충 가격이 얼마죠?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 roughly를 쓰는 거예요. Loosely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대충이지만 이건 어떤 단어를 변환하거나 번역할 때 가만있어 봐라. 이거 better than nothing이 대충 무슨 뜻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표현할 때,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loosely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loosely와 roughly는 우리말에 똑같이 대충이지만 말하자면 한영사전에 찾아봤을 때는 대충을 찾으면 둘 다 나올 수 있지만 실제로 쓰이는 용도는 loosely는 번역이나 변환에 관련된 것, roughly는 숫자에 관련된 것, 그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업원하고 얘기해서 이 철제 프레임을 사서 저는 이제 나옵니다. 계산대에 서서 얼마입니다 하고 계산을 했는데 이 종업원이 저한테 인사를 하겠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종업원이 안녕히 가세요 하겠죠. 안녕히 가세요에 해당되는 영어가 뭘까? 제가 이제 여기서 만난 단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표현하는 그 have a nice day가 여기서는 종업원들이 손님한테 안녕히 가세요라는 인사말로 대부분 사용된다는 걸 이제 제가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그 종업원이 have a nice day 하고 보내겠죠. Have a nice day는 요즘 대부분이 이 옛날로 치면 have a good day 대신에 have a nice day를 씁니다. 그 대신 요즘 이제 여기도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문 일찍 닫는 데 많지만 보통 24시간 영업하는 데가 많이 생긴 이후에 have a nice day를 쓰려니까 낮인지 밤인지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have a nice one을 쓰고 싶은데 nice와 one은 잘 안 어울리니까 have a good one 이렇게 요즘 주로 씁니다. One은 부정대명사죠. night인지 day인지 afternoon인지 구분하기 싫을 때 그냥 대표로 one. 그래서 have a good one 이렇게 하고 이제 나오는 거죠. 보통 여기서 친한 사이에 잘 있어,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친척집을 방문하고 친구집 방문하고 이럴 때는 bye now 또는 bye for now 이렇게 얘기하지만 특히 이런 업소, 가게 종업원들이 손님을 보낼 때는 안녕히 가세요란 말이 우리나라 말 같은 이런 좋은 말이 없기 때문에 안녕이란 말은 전 세계 이스라엘과 우리나라 말밖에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에 대체해서 have a good one 이렇게 보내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laughs> 제가 가게에 가서 침대 프레임을 하나, 철제 프레임을 구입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혹시 여기 오시거나 뭐 거기서 뭐 인터넷으로 물건을 구매하시거나 종업원들과 채팅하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오늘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 Relevant English, 저하고 같이 하는 Relevant English 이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소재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